안녕하세요, 홍당무입니다. 오늘은 스모어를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초콜릿 필요하고요. 사브레, 마시멜로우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불도 필요해요. 마시멜로를 구워야 하기 때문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접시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이 사브레를 밑에 얹어줍니다. 이렇게. 그 위에 초콜릿을 하나 얹어주고 이제 불을 이용해서 마시멜로를 구워볼 거예요. 마시멜로 하나를 젓가락에 꽂아줍니다. 꽂은 후에 여기 불이 있죠? 이 불에 얘를 구워줄 거예요. 불에 너무 직접적으로 잡게 되면 마시멜로가 타기 때문에 이렇게 은은하게 구워줍니다. 이렇게 다 구워줬어요. 이렇게 이쁘게 색깔이 되게 이쁘죠? 얘를 위에 이렇게 얹어주시고요. 사브레를 하나 집어서 꾹 눌러줍니다. 이렇게 스모어가 완성됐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혹시 미얀마 쪽으로만 진출하려고.